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좋은 아침입니다. 차량 관리에 대해서, 관리를 했던 차가 어, 차를 팔게 된, 차를 팔았는데 <laughs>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이제 제 차를 판 지가 거의 이제 한 달이 다 돼가고 있거든요. 한 달이. 그래서 이 동생이 얼마큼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이제 이따가 통화를 할 건데, 아직 아까 방금 전에 통화했을 땐 화장실 간다 그래갖고 화장실 간 지가 꽤 될 것 같아요. 한 달도 안 된 놈이 제가 일하, 일했던데, 예전에 일했던데 잠깐 넣어줬는데, 음, 거기에 벌써 장단점을 알더라고요. 하, 역시 젊은 친구여서 그런지 빨라요, 상황 판단이. 뭐가 좋고 뭐가 나쁜지 금방 알더라고요. 오늘은 저희 친형이 어, 차를 조기 폐차로 해서 차를 가지고 나오는 날이에요. 어, 탁송으로 음, 일산, 일산에서 내려와요. 차가 어, 탁송으로 내려오는데, 어, 차를 그걸로 했어요. 저희 중, 그, 전시차로 했고요. 음, 엑시언트 프로는 아니에요. 엑시언트를 가지고 나오는데 엑시언트 프로는 아니에요. 엑시언트 프로는 아니거든요. 왜 엑시언트 프로가 아니냐면요, 엑시언트 프로는 어, 일단은 저희 형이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전면 그릴이 숨구멍이 작다 <laughs> 사유. 그리고 신형 미션에 대한 그런 믿음 별로. 그러니까 저도 신형 미션은 깜짝 놀란 게 미니백이 내장형이더라고요. 외장형이 아니고. 그러니까 부품에 대한 그 수급 조절. 그러니까 신형 미션은 아시는 것처럼 부품이 귀하죠. 금방 하면 안 망가지죠, 컨테이너가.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그래서 아예 그냥 구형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따가 오후쯤에 들어오는데, 당연히 오자마자 싹 국물이랑 국물을 싹 빼서 제가 다시 작업을 해드려, 해드, 해드리거든요. 해보니 정말 새 차 때부터 관리하는 게 옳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해보니 정말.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도 더 많이 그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게 신형으로 바뀌면서 굉장히 많은 엔진 열 때문에 미션 열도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핸들 카트리지 오일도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래서 자꾸 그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관리를 하셔야 된다. 아, 유로 쓰리만 하시다가 유로 포, 유로 파이브, 유로 식스를 건너뛰고 그냥 유로 식스로 뻥 하고 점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이러면 진짜 힘들어 하세요. 너무 조작이 어렵다고.
하여튼 이 동생이, 아, 한번 통화를 한번 해볼게요. 이 동생.
여보세요?
어, 엉고마.
아우, 지금 여주를 가래요.
어?
여주를 가래요.
여주를 어디서?
화성에 있어요.
화성에서? 어. 그냥 내가 그래서 환장하는 거야. 일단은 어쩔 수 없고 그거를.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잘 하고.
네, 제가 얘기하신 거 용병한테 얘기해서 안 돼요.
아, 아이 그럼 얘기 안 하지. 뭐 그걸 그러 그거는 뭐 뭐 그거고 그거. 여하튼 브레이크는 마음에 들지.
어, 브레이크는 진짜 막,
브레이크는 아마 마음에 들 거야.
브레이크는 진짜 뭔가, 진짜 승용차보다 잘했는데,
짐 싣고 잘 쓰니까 좋지.
예. 아까도 여기 오는데, 갑자기 브레이크 쭉 밟아버리니까 승용차가 그 빠지라고 깜빡이도 않고.
어.
그래서 깊이 브레이크 쭉 밟았는데, 진짜 땅에 꽂혀요.
그러니까 정말 돌발 상황에 돌발을 할 수가 있지. 대처를 할 수가 있지.
그러니까요. 진짜 땅에 꽂히더라고요.
그냥 끌려버리지. 그냥 스피드 마크 장난 아니게 나지. 연기가.
이게, 오, 갑자기 브레이크를 세게 밟으니까 승용차가 진짜 순식간에 가까워지더라고요.
그냥 순식간에 쓴다니까. 그냥 일 번부터 해서 오 번에서 연기까지 다 나. 연기가 확 일어나면서 그냥 서버려.
아, 진짜.
그거하고 힘도 수익, 그러니까 내가 형이 얘기하잖아. 이게 딱 차를 삼억짜리 이억짜리 차보다 훨씬 낫지 않냐?
그러니까요. 그거 엑시언트가 저를 못 쫓아와요?
에휴, 엑시언트는
근데 심지어 이런 속도가 뛰어넘다? 아, 오늘 똑같이 다녔는데.
엑시언트는 뭐 별 문제가 안 되는 거고, 뭐 구, 저기 수입차들도 뭐 그냥 그렇잖아.
아, 그래요.
어,
아까 막 다들 차 조심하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여하튼 그, 어, 그냥, 그냥 정말로 싼 게 투자해서 제대로 효과를 봐.
애기 다루듯이 다루라고.
이게 제대로 투자하는 거니까.
어,
그 정말 이제 이제 한 달 다 돼간다.
그러니까요.
벌써.
근데 차 산지는 한 달 넘었어요. <laughs>
어,
거의 그죠? 일한 지 거의 이 주 넘었으니까 거의 일, 이 주는 다 채워놨잖아요.
음, 하여튼간 고생해. <laughs>
막,
나는 정말 지금도 말리고 싶다. 아,
아, 근데 이, 운이 나쁘지는 않아요.
어, 아니 뭐 네가 젊었을 때 오히려 빨리 느끼고 그냥 그것도 안 해보고 넘어가기엔 좀 결혼하기에 결혼하기 전에 도전하기엔 좀 그렇지. 결혼하고 나서 도전하기엔 좀 그렇고, 어, 결혼하기 전에 도전하고 결혼하고 나면 안정적인 거라는 게 낫지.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이거를 젊었을 때 하자 마음먹은 게 그런 게 있는 게 아닌 것 같으면 딴 걸 할 수 있으니까요.
음, 그렇지. 빨리빨리 전환, 전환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적은 비용을 들이는 게 가장 좋은 거야. 그러니까 큰 비용보단 적은 비용을, 그러니까
근데 뭔가 이거 이제 이거 한 시작한 지 한 이 주는 됐잖아요.
어,
근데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직장을 들어가지 못할 것 같아요.
음, 뭐라고?
남 밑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 같아요. 회사로.
아, 그런 것도 있긴 있어. 이게, 이게 내 사업자 가지고 일을 하니까 남 밑에서 일하기가 조금 그런 게 있긴 있지. 음,
그러니까 뭔가 그러지는 못할 것 같아요. 남 밑에 들어가지고 월급 받고 사는 것 같아요.
음, 그것도 네 말이 맞다.
<laughs> 아, 이제 직장 생활을 저도 그래서 회사를 오 년을 다녔잖아요.
그렇지.
오 년을 다니다 이걸로 딱 왔을 때 뭔가 조금 그래도 갇혀 있는 게 풀린 느낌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남 눈치를 안 봐.
네, 그러니까요.
어, 남 눈치를 안 보니까. 근데 정말 남의, 남의 눈치를 안 보고 하니까 정말 내가 오로지 내, 내가 모든 걸 감수해야 돼. 또 단점도 있어. 장단점이 있듯이.
맞는 말이에요.
장점만 있는 건 아니야. 단점도 되게 많아. 근데 이게 내가 얼만큼 열심히 하냐에 따라 틀린데, 내가 왜 운수업이 안 된다고 계속 이야기를 하냐면은 일 머리 자체가 잘못됐다니까.
네.
일 머리 자체가. 일, 일 자체가 참, 전부 다 지금 어떻게든 일하려고 막 강제로 여기저기 빈차로 공차거리를 그렇게 긴 데를 일거리 잡는다고 그렇게 해버리니 공차로 뭐 그냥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를 달려버리니 뭐 남는 게 뭐가 있겠냐.
그러니까 저도 지금 앞에 형이 그것 때문에 지금 불만이 좀 많더라고요.
아, 내가 그거는 처음부터 이야기했고 지금도 이야기하는 부분이 그 부분인데 그 부분을 아직도 못 고치고 있으니 뭐 차를 모집해도 차들이 금방 나가지.
그냥 그럴 것 같아요. 어우, 빈차로 너무 많이, 진짜 빈차로 이백 킬로미터는 넘게 타요, 한테?
어, 그러니까 잘못된 거야 그게.
갔다가 또 여주 갔다가 부천 가요.
여주 갔다 부천 가?
근데 또 부천 갔다 또 여주 가면 또 빈차로 가야 되잖아요.
그치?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일단 알았다.
네, 수고하세요.
어. 영상 그만 찍겠습니다. 이따 엑시언트 찍어드릴게요. 지금 이게 암놀 엑시언트 나온 지 한 천 킬로미터? 와, 이천 킬로미터 탄 건데 지금 이게 사 축 대우, 대우에서 오 축이죠. 맨 뒤에 대우에서 이만큼 쇳가루가 나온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이게 로치박스 있는데 미션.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앞에 영상, 그 앞에 앞에 영상하고 지금 영상하고 좀 틀려요. 그 앞에 영상하고 그 뒤에 영상은 그 전 아침에 출발하면서 제가 그 영상을 찍은 거고요. 어, 전화 통화하면서 이것저것 얘기한 거고, 음, 그 중간에 그 잠깐 들어간 거 영상은 대우오일 같은 경우에는 그 나와서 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엑시언트인데 암놀인데 투쓰리예요. 투쓰리 암놀인데 오자마자 오일 뺐는데 쇳가루가 나온 거죠. 일단은 아, 뭐 그냥 그래요. 아, 국산차가 벌써부터 그래가지고 오늘은 저희 친형차를 또 작업을 해드렸고, 나오자마자 확실히 좀 차가 변속이 안 되더라고요. 처음부터 좀 걸리더라고요. 툭툭툭툭 걸리더라고요. 근데 하고 나니까 확 잡히더라고요. 여하튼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운전 차 조심하시고요.